안녕하세요. 제가 좋아하는 꽃인 시클라멘 분갈이를 하는 날입니다. 시클라멘은 겨울꽃이라 여름에 가장 못생겼습니다. 그래도 올해 시장에서 산 화분은 여름에도 잎이 남아있네요. 비슷한 크기의 화분을 준비했어요. 마사토를 밑에 넣었어요. 새 화분으로 옮겨 심어요. 새 화분의 빈 공간에 배양토를 보충했어요. 겨울과 봄 동안 예쁜 꽃을 피운다고 고생했어요. 여름 동안 최대한 시원한 곳에 놓아두도록 할게요.